경기도미술관 2층 전시실에서 만나게 될 그림 그리다 전시는 회화를 주제로 사물, 사람, 순간, 행위라는 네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보실 공간의 주제는 행위입니다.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순간, 순간의 결정들과 켜켜이 쌓아올리는 겹의 시간들의 축적입니다. 이러한 그림을 그리는 행위를 보여주는 작업들이 있습니다. 작가는 캔버스 앞에서 그림을 그려내는 것이 아니라 캔버스 뒷면에서 물감을 밀어내어 그 흔적으로 캔버스를 채우기도 하고 수많은 겹들을 하나씩 펼쳐 보여주기도 하고 자신이 직접 행위하고 그 행위를 캔버스에 옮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위의 결과물들이 모두 그림입니다. 그림 그리다에서는 하종현, 박경률, 안지산의 행위를 작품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매체의 물성을 실험하는 작가 하종현은 1974년부터 2009년까지 접합 연작을 그렸습니다. 캔버스 뒷면에서 앞으로 물감을 밀어내면서 독창적인 자신만의 방식으로 추상회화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성긴 올로 만들어진 마대자루로 만든 캔버스에 진흙처럼 갠 물감 덩어리를 캔버스 뒤에서 앞으로 밀어내어 천에 성긴 올 사이로 물감이 배어나오도록 하여 화면의 독특한 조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나만의 새로운 것을 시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작가는 자신만의 독특한 행위로 그림을 그림으로써 회화의 고정관념을 깨고 동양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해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림 그리다에서 감상할 수 있는 작품 접합 8은 작가의 끊임없는 새로움에 대한 탐구 정신과 그림을 그리는 행위에 직접적인 에너지가 담겨있는 작품입니다. 한 올 한 올 스며나온 물감의 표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작가의 행위가 빚어낸 에너지를 같이 느껴보면 어떨까요?
Meeting Place는 이제 그게 조각적인 형태로 나오지만 저에게는 이제 한 점의 회화이고요. 이제 읽는 구조만으로 어떻게 내러티브가 만들어지는지를 이제 관객에게 던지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관객이 전시장에 들어와서 필연적으로 이제 회화와 이제 조각 사이를 이제 좌우로 앞뒤로 이제 돌아다니면서 각자의 이제 리듬감에 따라서 고유한 동선을 만나면서 어느 장면에서 이제 본인만의 장면들을 이렇게 만들게 되는데, 이러한 방식은 제가 작업하는 방식과 유사해서 아주 자연스럽고 아주 직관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이제 내러티브가 만들어지기를 작가로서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다의적 해석이 가능할 수 있는 것이 결국에는 예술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리는 행위가 중요한 것은 이제 그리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본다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시각적 예술 행위에서 그 끝에는 언제나 감상자가 마지막에 이제 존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다는 행위 자체도 시각적 예술 행위, 그러니까 하나의 시각적 예술 행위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안에 이제 작가의 행위도 있지만 관객 역시 작품을 보기 위해서 이제 무수한 행위들을 이제 하고 있는 것이고, 어떤 상호적인 행위라는 지점에서 이제 연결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단순히 이제 보는 회화에서 이제 경험하는 회화로 이제 전환한 작업이고요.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한 작업들을 공간에 설치하고, 그것이 이제 관객이 보는 이런 보편적인 예술 행위를 저는 이제 그리기 행위 안에 이제 다 넣어서 그것을 이 모든 행위들이 가능하게 하는 이제 공간이자 장소를 만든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차원의 그림을 3차원으로 확장하는 조각적 회화로 자신만의 작업 방식을 보여주는 작가 박경률의 작품은 전시장에서 보여지는 모습으로는 감상자들에게 설치 작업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작가는 다양한 이미지 기호들을 콜라주하면서 만들어지는 내러티브를 통해 무의식의 영역을 시각화하는 그림을 그리는 회화 작가입니다. 이미지의 위치, 구성, 틀과 같이 그림을 이루는 외부적 요소만으로 내러티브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림을 구성하는 개별 요소 하나하나가 개별 오브제입니다. 캔버스 위에 올려진 물감 덩어리와 붓질들, 3차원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추상적 행위의 결과물들은 각각의 위치에서 관람객들에게 읽혀지게 됩니다. 이러한 내러티브를 읽는 행위가 그림을 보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림 그리다 전시장에서 만나는 박경률 작가의 Meeting Place는 그림을 보는 것과 관련된 모든 행위가 이루어지는 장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회화를 보는 구조를 종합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작업에서 행위 자체가 중요한 특징이라 말하는 작가의 작품을 찬찬히 살펴보면서 캔버스 앞에서 그리고 오브제를 만들며 작품을 설치하며 했을 작가의 행위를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로잉과 오랜 연습, 철저한 습작의 과정을 통해 화면을 채우는 작가 안지산은 물감의 물성이 느껴질 만큼 두툼한 질감이 느껴지는 그림을 그립니다. 작가에게 회화라는 매체는 다른 어떤 매체보다 직접적이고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장르라고 합니다. 그림 그리다 전시장에서는 안지산 작가의 작업 중 행위 시리즈 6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작가가 직접 모델이 되어 물감을 몸에 바르고 씻어내는 과정에서 물감이 몸에 닿는 촉감을 느낀 것들과 그린다는 행위를 통해 스스로 깨달은 것들을 그림으로 옮긴 작품들입니다. 작가는 이러한 과정과 결과를 통해서 감상자들에게 신체에 물감을 칠하고 닦고 지우는 생소하면서도 순수한 행위를 보여줌으로써 예술 창작의 과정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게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림을 표현하며 행했던 작가의 감각들이 느껴지시나요? 작가가 직접 행위하고 그것을 다시 캔버스에 그림으로 표현하는 행위를 통해 완성된 작품에서 무엇이 느껴지시나요?